보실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장입니다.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351면 352면 정도에 있고요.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우리 시간 영아유치부 교사들 나와서 하나님께 특송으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십자가 주가 당하도다. 십자가를 내가 사랑하는 주가 보혈을 흘리라. 승리를 얻은 같이 주의 십자가 사랑하니 같이 십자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드리고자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싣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주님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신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끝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한 번 더 영광의 박수 올려드릴까요?
네, 피곤하신 거 아니죠? 피곤하십니까? 네, 이 자리에 나와 우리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가정에서 인터넷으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탁월한 예수를 통해서 탁월한 생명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일 밤에는 제가 이제 특새를 한다는 마음이 설레가지고 잠이 안 와가지고 되게 힘들었어요. 진짜 한 두세 시간 잤나? 계속 뜬 눈으로 이렇게 있다가 어저께 하루 굉장히 피곤한 하루를 보내고 어제는 잘 잤습니다. 네. 여러분, 누구한테 배우고 싶습니까? 배우고 싶을 때 그 사람은 보통의 마음은 나보다 좀 뛰어난 사람, 탁월한 사람에게 배우려고 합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목사가 되면 안 바뀐다. 목사가 되면 안 바뀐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제가 목사가 되기 전에 참 그 말에 대해서 동의하기가 힘들었어요. 진짜 그런가? 목사가 되면 안 바뀌나? 이런 마음이 들었는데 그런 사람들이 많은 거지 모두가 그런 건 아닙니다. 목사가 돼도 바뀌더라고요. 제 앞전에 있었던 동신교회에서 처음 가면은 이제 모든 목사들이 부임하게 되면 부임 설교를 하거든요. 부임 설교를 하고 나면은 권성수 목사님이 따로 부릅니다. 따로 불러서 짧게는 한 10분, 길게는 1시간 넘게 그 목사님의 설교를 조목조목 신학적으로, 논리적으로, 그리고 설교학적으로 다 따지면서 소위 박살을 냅니다. 진짜 박살을 내요. 어떤 목사님이 울고 나오는 분도 있어요. 진짜 자존심이 상해 울기도 하고, 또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너무 혼이 나서 울기도 하고 그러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울기까지는 않았습니다. 저도 박살이 났는데 8가지 전 지적을 받고 나왔었고 한 10분 정도 짧게 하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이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물었더니, 사람은 겸손해지지 않으면 안 배운다는 거예요. 예, 내가 굴복할 수 있을 만큼의 실력을 가진 사람, 그 사람에게만 배운다는 겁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 말이 맞더라고요. 저 사람이 나보다 못한데, 저 사람이 나보다 뭐가 뛰어난데, 이런 마음이 있으면은 그 마음 가운데 늘 비꼬우고 그 사람에게 니나 잘해라, 이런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목조목 따져서 이게 너보다 내가 더 우월하다 하는 게 느껴지게 되면 그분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무릎을 꿇게 된다는 겁니다. 사실 권성수 목사님 같은 분이야 신학자시고 교수셨고 또 지금도 67세, 68세 이렇게 되셨지만 내년에 은퇴신데도 69세 되셨지만 끊임없이 공부하시고 끊임없이 자기 개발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저희 젊은 목사들이 봐도 정말 대단하다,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은 마음이 드는데 그분을 통해서 많이 배우는 것도 사실입니다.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아무 말을 사람은 어떤 아무 사람에게 배우지 않기 때문에 탁월한 한 사람을 보내셨는데 그 탁월한 한 분이 누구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가 누가 봐도 이분에게는 우리가 배워야 되고 이분에게 굴복해야 되고 이분에게 순종해야 되고 이분의 말씀은 절대적인 언약이고 계시다 하는 이 마음의 인정이 있을 때 그분 앞에서 우리가 순종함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예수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는데 하나님께서는 사실 이 성경을 통해 가지고 많은 부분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계시해 주셨죠. 근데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계시해 주셨습니다. 늘 탁월하게, 늘 탁월하게 계시해 주셨는데 그 탁월함의 절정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시해 주셨다는 겁니다. 폭풍과 우레 중에 모세에게 말씀하기도 하셨고 또 세미한 음성 중에 엘리야에게 말씀하기도 하셨고 심지어는 쇠똥을 이용해서 에스겔에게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이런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시해 주시고 말씀해 주셨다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그 말씀의 완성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은 결국 하나님의 전권 대사로서 최후 통첩이고 최종 결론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 누구도 대적할 수 없고 그 누구도 따질 수 없고 그 누구도 거기에 반박할 수 없는 명확하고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리는 경우가 있고 또 들리지 않는 귀를 가지고 들으려고 너무 무지하게 다가설 때도 있습니다. 또는 내 마음 가운데 뜻을 세우고 나는 듣지 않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들을 볼 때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얼마나 대적자였는지 하나님 앞에서 원수였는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데 오늘 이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탁월한 분이셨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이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 앞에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1장 1절에서 3절에는 7가지 면에서 예수님이 얼마나 탁월하셨는지 그 7중의 면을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7가지 중에서 최고, 최상의 우월함을 보이신 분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첫 번째는 만유의 상속자라는 겁니다. 만유의 상속자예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하나님이 소유하신 우주 전체의 상속자이십니다. 17세기 주석가 이 존 트랩은 이 상속자와 결혼하라, 그리고 모든 것을 소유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결혼하라는 겁니다. 신랑 예수 그리스도, 신부 성도인 우리가 되어서 그분과 결혼하면 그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아주 재미난 비결이 하나, 재미난 어떤 내용이 있습니다. 재미난 이 내용이 있는데 뭐냐면, 남편이 정말 열심히 일하고 돈을 벌었는데 그걸 자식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누리고 있다는 겁니다. 밥숟가락 하나, 젓가락 하나, 우리 아이가 산 건 아무것도 없지만 그 아이는 그 아빠의 아들이라는 이유 때문에 누리고 있다는 겁니다. 쓰고 있다는 겁니다. 자기 거라는 겁니다. 자기 것처럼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자기 겁니까? 자기 거 아닙니까? 자기 거 아니에요. 집도 자기 거가 아니고 냉장고도 자기 거가 아니고 TV도 자기 거가 아니에요. 지가 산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뭐 하고 있어요? 자기 것처럼 누리면서 산다는 거죠. 또 뭐 요즘은 맞벌이 하시고 여성분들도 돈을 버시는 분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보편적으로 이 남편이 돈을 벌어오면은 누가 써요? 아내가 써요. 일은 남편이 하고 돈은 여자가 쓴다는 거죠. 이게 뭡니까? 결혼했기 때문에 한 가정이고 한 부부고 한 가족이기 때문에 함께 누리고 쓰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재미난 부분이면서도 그 안에 참 놀라운 하나님의 신비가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하나님께서 이 만유의 상속자가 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누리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게 탁월한 예수를 통해서 누리게 되는 체험이고 은혜입니다. 만유의 상속자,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처음 얘기하고 있는 첫 번째 예수의 우월함입니다. 두 번째는 우주의 창조자이신데, 그리스도는 우주의 창조자이시고 이 모든 것들을 직접 통치하고 계십니다. 보통의 수명대로 인간이 살면은 일생 동안 심장이 8억 번 펌프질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8억 번 펌프질을 통해서 서울에서 대구까지 꼬리를 물고 연결된 유조차를 채울 만큼의 그 놀라운 피를, 엄청난 피를 펌프질해 된다고 합니다. 이런 인간이 아메바에서 진화됐다는 게 여러분 말이 됩니까?
인간은 그만두고 우주는 어떻습니까? 태양이 얼마나 큰지, 이 태양이 얼마나 큰지 1200만 개의 지구를 태양 속에 밀어넣고도 4300만 개의 달을 더 넣을 수 있는 크기가 태양의 크기입니다. 이 엄청난 크기죠. 1200만 개의 지구를 태양 안에 밀어넣고 그리고 4300만 개의 달을 또 밀어넣어도 될 만큼의 그 크기가 태양의 크기라는 겁니다. 그 공간이 얼마나 큰지 상상이 안 될 정도죠. 또 1초에 지구를 7바퀴 반을 돈다고 하는 빛의 속도, 이 빛의 속도로 달까지 가는데 1.5초가 걸립니다. 그리고 화성까지 가는데 2분 18초가 걸려요. 이 빛의 속도로. 그리고 수성까지 가는데 4분 30초가 걸립니다. 토성까지는 1시간 11초가 걸려요. 그리고 명왕성까지는 4시간이 걸립니다. 빛의 속도로. 그런데 4시간의 빛의 속도로 가도 우리는 아직 태양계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거기까지만 가도 태양계 안에 있는데 북극성까지는요 400조 마일이 떨어져 있어요. 오리온 자리에 베텔주스라고 하는 그 별자리까지는 40만 조의 이 마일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어디서 왔습니까? 누가 창조했습니까? 이게 어떤 우주의 대폭발, 빅뱅에 의해 만들어졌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런 모든 창조의 질서와 우주의 질서가 그렇게 우연히 만들어졌다는 게 말이 되냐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 2절에 그 창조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만드셨다고 분명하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함입니다. 세 번째는 영광의 광채십니다. 이 광채는요, 능동적으로는 발광이고요, 그리고 수동적으로는 반영입니다. 빛이 비친다는 것, 이 광채라고 하는 것은 능동적으로는 빛을 발하는 거고, 그리고 수동적으로는 반영해서 반사되는 겁니다. 반사되는 거예요. 흔히 뭐 이렇게 얘기하죠. 태양은 발광체고 달은 반사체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달은 우리가 보기에는 빛이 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달 스스로가 발광하지 않습니다. 달은 태양의 빛을 받아서 반사되어서 우리에게 빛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결국 광채라고 하는 것은요, 발광과 반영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의 속성이 있는데 능동적이고 수동적인 면에서 이해할 수가 있죠. 태양의 광채가 발광해서 이 땅에 우리 가운데 따스함으로 따뜻함으로 밝은 빛으로 반영되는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빛이 발광해서 우리들 마음속에 반영되면은 우리도 그 하나님의 광채, 예수 그리스도의 광채를 느끼고 누리고 따스함을 누리고 은혜를 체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함입니다. 영광의 광채, 예수의 그 영광의 광채가 발광하고 우리 안에 반영되어서 우리가 그 영광을 누리고 영광을 돌려드리고 하나님을 조금씩 알아가게 되는 것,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함입니다.
네 번째는 이 본체의 형상인데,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라는 것은 그 본질상 하나님과 동일하다는 거예요. 콕 찍어놨다는 겁니다. 흔히들 자녀들을 보고 아빠 그냥 판박이네, 아빠 빼다 닮았네, 아빠 그냥 붕어빵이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닮았다, 그만큼 비슷하다, 이런 이야기인데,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본체 형상이라는 것은 본질상 참 하나님과 동일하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8절에서 11절을 보면은 빌립이 예수님에게 예수님, 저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아버지를 보여주세요 라고 얘기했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내가 믿지 못하느냐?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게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안에 아버지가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있고 네가 나를 봤으면 아버지를 본 거고 그걸 못 믿겠느냐? 그러면 내가 하는 일을 봐서라도 믿어라. 이런 기적과 이적과 이런 기적과 역사들이 어떻게 나타날 수 있느냐? 이런 가르침이 어떻게 나타날 수 있느냐? 내가 하는 일을 보고라도 믿어라. 이렇게 말씀했다는 겁니다. 결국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본체십니다. 하나님의 본체신데 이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시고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입으시고 우리 사람과 같이 되셨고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 그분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신데, 이 하나님의 놀라운 본체, 놀라운 형상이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우리의 죄 때문에 그것을 대신 감당하셨다는 겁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함입니다. 또 한 가지를 더 보시면 만유의 보존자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우주를, 이 우주 모든 만물을 붙들고 있다는 거예요. 흔들릴 때 붙들고 있으면 고정이 되겠죠. 좌우로 움직일 때 붙들고 있으면 고정이 되겠죠. 그렇게 이 모든 것들을 붙들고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만약에 이 우주를 붙들고 계시지 않으면은 이 우주는 굉장한 혼돈에 빠질 겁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독이 될 것이고 땅을 걸어다니지 못하고 우주에 둥둥 떠다니게 될 것입니다. 태양의 표면의 온도가 화씨 12,000도인데 태양이 우리에게 조금만 다가와도 우리는 다 타버릴 겁니다. 지구가 23도 기울어져 있는데 그렇게 기울어진 것이 조금만 바뀌어도 바다에서 올라오는 습기가 북극과 남극으로 가가지고 거대한 얼음 덩어리, 지구가 거대한 얼음 덩어리가 될 것입니다. 23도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지구가 얼음 덩어리가 되지 않고 이것이 증발해버리고 사라져버리고 북극과 남극만 그렇게 극으로서 얼음 덩어리로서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다가 지금보다 조금만 더 깊어져도 지구 표면은 이산화탄소와 산소의 균형이 깨어지고 지구에서 동식물이 모두 다 사라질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만유의 보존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도 유지되고 있고 모든 창조의 질서대로 나고 죽고 또 모든 것들이 피고 지고 균형과 이 모든 것을 유지하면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질서 아래서, 균형 아래에서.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함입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를 정결케 해 주셨습니다. 옛날 우화에 어떤 외양간이 너무너무 냄새가 많이 나고 독살스러워서 그 나라 전체의 그 냄새가 그냥 막 퍼져가지고 사람들이 죽어나갈 지경이었다는 그런 외양간이 있었답니다. 그런데 이 외양간을 헤라클레스가 와서 청소를 해줘서 그 나라가 깨끗해졌다 하는 우화가 있는데, 여러분, 그 외양간의 냄새가 얼마나 독했으면 나라의 국민들이 다 죽을 지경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런 외양간의 냄새보다 더 심한 냄새는 우리의 죄에서 나는 냄새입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의 반역과 패역입니다. 우리 마음 속에서 우리의 행동 가운데 나타나는 이 죄가 그 외양간의 냄새보다 더 심하다는 겁니다. 이 거름더미가 어떻게 보면 거름더미가 우리 속에 있는 죄보다 더 깨끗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 우리를 죄 가운데서 그리스도께서 정결케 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셨고 의롭다 하셨고 죄 없다 해 주셨습니다. 이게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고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것을 정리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너무너무 황송한 일이고 감격스러운 일이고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그 일을 예수님께서 감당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함과 용기를 얻었다는 겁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함입니다. 또 우편 제위자이십니다. 이 우편이라는 것은 물리적 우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왕국의 최고의 자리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는 것은 그가 완성하신 구속사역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왕권의 자리를 주셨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 말씀을 정리하면 이런 표로, 이런 내용으로 얘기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영광의 자리에 앉으셨다는 것인데, 영광의 자리에 앉으셨다. 영광의 자리에 앉으셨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모든 영광을 예수 그리스도께 넘겨주셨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선지자를 통해 가지고 계시를 완성하셨다는 부분과 동일하게 연결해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영광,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 영광을 선지자들이 계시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보여주셨는데 그 일을 선지자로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계시의 완성을 이루어 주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왕적 권위의 자리에 앉으셨다는 겁니다. 왕적 권위의 자리에 앉으셨다. 성부 하나님께서 왕이지만 그 왕적 권위와 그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동등하게 동일하게 누릴 수 있는 특권과 은혜를 그 권력과 책임을 주셨다는 겁니다. 이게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왕으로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 우편 그 자리에 재위하셨습니다. 이거는 마치 여러분 그냥 보좌가 있고 우편 좌편 이런 어떤 물리적인 그런 그 정도의 좌석이 아니라 왕국, 왕권 이 모든 것의 최고의 자리에 올려놓았다. 그 누구도 그 위에 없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게 하나님 우편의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재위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대제사장으로 앉으셨다는 겁니다. 대제사장. 제사장은 뭘 했습니까? 그 사람의 죄를 사해달라고 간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제사를 드리는 그 일을 했는데 우리를 위해서 인간의 제사장이 아니라 대제사장, 최고의 대사장, 최선의 대사장, 영원한 제사장, 대제사장이신 그 큰 대사장이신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서 그 제사장의 자리에 올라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중보자의 위치에 앉으셨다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기름 부음을 받았던 자들, 선지자, 왕, 대제사장 이 모든 직을 가지고 오셔서 그 모든 사역을 완벽하고 완전하게 이루셨다는 것을 얘기해 주는데 이 내용이 우편 제위에서 확증되고 완성되었다는 겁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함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7가지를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 탁월한 예수는요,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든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영원한 파멸의 벼랑 끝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 밖에 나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직접 쓴 책은, 예수님이 직접 쓴 책은 없지만 세상의 그 어떤 도서관도 예수에 대한 책들을 다 소장할 수 없을 만큼 예수에 대한 책은 이 세상에 넘쳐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노래를 지은 적이 없지만 세상의 모든 작사가들이 제공한 주제보다 예수님을 노래한 주제의 그 작사들이 이 세상에 가장 많고 넘쳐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대학을 세운 적이 없지만 세상의 모든 대학의 학생을 다 합해도 예수의 제자로 살기로 결단했던 사람보다 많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의학을 전공한 적이 없지만 세상의 모든 의사들이 치료한 몸보다 더 많은 사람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예수님께서 친히 치료하셨습니다. 인류의 역사를 통해서 위인들이 나고 죽었지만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고 있습니다.
이 탁월한 예수를 우리가 지금 가슴에 모시고 있기 때문에 그 예수의 탁월함이 우리 가운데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평생의 은혜가 되고 복이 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7가지 만유의 상속자, 우주의 창조자, 영광의 광채, 본체의 형상, 만유의 보존자, 죄의 정결자, 우편 제위자, 이 모든 것이 칠중면에서 탁월한 예수의 탁월함인데 여러분, 이 탁월한 예수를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탁월한 예수를 만나면 여러분, 이 모든 탁월함이 정말이구나, 참이구나, 진실이구나, 정말 그 어떤 것도 이것을 능가할 수 없구나 하는 깨닫는 은혜를 누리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붙들면 여러분의 모든 문제들이 이 탁월한 예수를 통해서 해결되는 은혜를 누리시게 될 겁니다. 그 모든 완성이 십자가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십자가 믿음, 십자가 믿음, 이 탁월함을 붙드시고 여러분, 고난주간에 더욱 깊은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가운데 탁월한 예수가 나의 예수가 되고 나의 신랑이 되고 나와 영원토록 함께하는 나의 하나님, 나의 구세주가 되는 은혜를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